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5호선 발산역 도보 5분, 9호선 양천향교역 도보 10분 거리 더블역세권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길 건너편으로 LG 디스플레이, LG U+, LG 생활건강 등 LG 계열사들이 즐비해 있고, 뿐만 아니라 귀뚜라미 연구소, 이랜드 R&D 센터, 삼진제약 연구센터 등 다양한 대기업이 포진해 있으며 1만 세대가 훌쩍 넘는 대단지 아파트들로 이루어진 안정적인 배후 세대를 가진 입지입니다. 대기업들이 많다 보니 이와 관련된 중소형 기업들도 주위에 포진해 있어 사무실 임차 수요가 많습니다. 또한 기업들이 많다 보니 대단지 아파트뿐만 아니라 큰 길가로는 1인 가구 위주의 오피스텔이 즐비해 있고, 직장인들과 주거지 생활형 수요로 인해 식당, 카페, 베이커리 등의 임차 수요도 풍부한 곳입니다. 공실 리스크가 적어 안정적이고 깔끔한 임차 구성이 가능한 입지가 이 건물의 큰 장점입니다. 준주거지역, 지하 2층, 지상 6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내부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으며 주차 13대 가능합니다. 대지면적 109.9평, 연면적 526.29평, 건폐율 59.71%, 용적률 353.57%입니다. 보증금 2억 7,200만 원, 월 임대료 1,745만 원, 관리비 235만 원, 매매가 70억 원으로 수익률 3.53%입니다. 식당과 사무실로 깔끔하게 임차 구성되어 있는 건물이며 같은 용도지역 기준으로 인근 건물이 평당 7천만 원에서 평당 8,200만 원까지 이미 거래된 사례가 있으며 본 건물은 평당 사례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함께 추후 시세 차익까지 모두 염두에 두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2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드립니다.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지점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